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단하게 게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각 플레이어에게 2장의 카드가 배분되고 테이블 중앙에는 최대 5장의 공용 카드가 놓이게 됩니다. 게임은 여러 배팅 라운드를 거치게 됩니다. 첫 배팅 라운드는 full 카드를 받고 난 후 시작되며 이어지는 세 번의 배팅 라운드는 flop, 턴, 그리고 river 카드가 공개될 때마다 진행됩니다. 목표는 최고의 5장의 카드 조합을 만들어 상대를 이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이 끝나면 showdown이 이루어지고 가장 좋은 hand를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손님, 많이 힘드셨나 보다. 안색이 안 좋네. 형사님, 저 다 들었어요. 제가 도울게요. 솔직히 일에 미숙한 어린애보단 제가 낫죠. 가뜩이나 보이스피싱 당했으면 정신도 없을 텐데 이런 눈치게임 할 수 있으려나? 그러다 걸리기라도 하면 형사님 곤란해지시려나? 네가 지금 실랑이 할 시간이 있어? 네 마음대로 해. 내 인생도 아닌데. 근데 너 재능 가지고 있잖아. 그 재능 없어서 포기한 애들도 많아. 그냥 해. 혹시 아니? 재단에서 너한테 후원해줄지? 뭐해? 얼른 앉아. 니네 뭐 방송국 같은 데서 몰카 나온 거야? 니네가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왔나 본데 그거 다 헛소문이야. 내가 누군 줄 알아? 이러고도 뒷감당 가능하겠어? 야, 이 찐따 새끼야. 너 그 칼 저 새끼한테 주는 순간 큰일 나는 거야. 내가 책임지고 내 깜빡 넣을 거니까.